호두과자 작은 거 하나 주세요.
이천 원, 삼천 원, 오천 원이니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외간남자 S입니다. 오늘도 우리 레이 타고 차박하러 부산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어디를 가는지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제 영상이 얼마나 영향을 끼치겠냐마는 희한하게 깨끗하게 이용되던 곳들도 영상을 찍고 나면 뭐 사실 보시는 분들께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있지만 그러지 못한 모습을 너무 자주 보여드린 것 같아서 나와 나의 연결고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너와 나의 연결고리.
왜 저래 진짜.
부산에서 대략 세 시간 정도를 달려서 차박하고 싶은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따뜻한 부산에 있다가 제법 지대도 높고 조금 무리해서 전라북도까지 왔으니까 윗동네 공기도 한번 마셔봅니다. 아, 오지게 춥네. 씨. 갑자기 모텔에서 나와서 많이 놀라셨죠? 저도 지금 영상이 매끄럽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되게 많이 죄송스럽고 저도 복잡한 심정입니다. 말이라도 좀 매끄럽게 하려고 적어 놓고 읽으려고 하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처음 영상에서 보셨던 날이 어제였고 지금 부산에 돌아와서 촬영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영상 다시 한번 보시고 다시 얘기 이어나가겠습니다. 뭐고? 물이 없노? 이쪽도 없나? 헐. 와, 일로 이거. 와.
미치겠네. 큰일 났습니다. <laughs> 여러분, 세 시간 달려서 왔거든요. 일단 이 동네 사는 분한테 연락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좀 그 카메라 거기 좀 있어봐라. 차를 좀 안전한 데다가 대고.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사장님, 혹시 주무셨어요?
아니요.
아, 요, 저 왔거든요? <laughs>
어디를? 없다고요?
차박한다 그랬잖아요.
아,
물이 없네요.
물이 없어요?
다리 위에 물이 없는데?
아, 물이 없어요?
쫄쫄쫄. <laughs>
나 또 못 봤지 또? 안 가봤어요, 저도.
아,
저런.
이 뭐?
아, 거기 있어봐야 다 갈게요.
여기 간이 화장실 있는데 주차장 넓은데 거기 있을게요. 따라, 따라갈게요.
물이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
그죠?
예. 원래는 우리가 저 안에 갈까, 안에 들어갈까, 들어가서 했었어요.
없어, 없어. 여기,
근데 너무 높아, 지금.
어,
근데 여 밑에 보면은 물 내려가는 데 있거든요.
어, 예.
예, 거기도 괜찮고.
어우. 아, 요 바로 물 떨어지는 데구나.
바로 물 떨어지는데 절로 고기가 못 나가. 또 여기, 여기가 극적이라서
어.
일직선이 일직선.
아, 네, 여기서, 저기서 저기 차를 대고 그러니까 걸어.
근데 야, 여길로 올라오면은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올라와야 되는데 안 돼요, 저기는.
어. 이 길이 더 위험하다 이거지.
예, 저기가 더 위험해.
예, 촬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에서 본 그 동네 지인분께서 직접 나와서 자리도, 어, 자리도 봐주셨지만 어디까지나 그분은 차박이라든지 캠핑과는 거리가 조금 먼 분이셨고, 어, 장소도 보신 대로 차박을 하기에는 적합하지 못했다는 결론이었습니다. 물론 늦은 시간에 낚시를 위한 장소를 알려주신 거기 때문에 그분이 잘못 알려줬다는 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 제가 처음에 준비했던 차박은 하지 못했고 이렇게 캠핑 채널답지 못한 촬영을 하고 있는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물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도 됩니다. 하지만 저번에 제가 겨울이 되면 멀리 가는 이유에 대해 이해하신 분이라면 약간 공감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차박을 하고 다음날 빙어 낚시 하려고 그쪽을 간 거였고, 빙어 낚시를 할 수 없다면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한다는 판단밖에 서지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뭐 그랬습니다. 바로 어젯밤에 말이죠. 뭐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저수지 상류 쪽, 즉 빙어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에 물을 빼놔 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사실 뭐 편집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차박 영상 딱 만들고 딱 하고 맛있게 먹고 안녕 이렇게 하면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공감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뭐 그걸 보고 좋아하시겠습니까? 그 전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즐거울 수가 있겠습니까? 분명히 아니죠. 제가 굳이 기획부터 혼자 촬영하고 편집하는 모든 과정에서 즐겁지가 않으면 뭐 하려고 유튜브를 하겠습니까? 채널 규모가 크던 작건 간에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진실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가 티비 예능 프로그램은 아니잖아요. 그죠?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시청자분들과 서로 공감하고 공유하는 그게 유튜브의 목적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익만 보고 조금 더 자극적이고 조금 더 사회적으로 이슈가 될 만한 거 찍어 올리는 것, 그거는 유튜브가 가지는 목적이 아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틀린 건가? 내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제 채널 운영 방식대로 이번 영상은 뭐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진정성 있게 캠핑, 차박, 그리고 가끔은 저의 일상을 담은 제 영상들 많이 봐주시고 많이 공감해 주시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편집은 사실 그 속에서 약간의 재미를 위해 가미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란 말을 되게 거창하게 하고 있다, 그죠? <laughs> 아, 진짜 내한테는 왜 이런 일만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뭐 텐트 칠 때 폴대를 빼먹고 왔다거나 뭐 차라리 텐트를 안 가져왔다가 이러면은 뭐, 뭐 어떻게라도 뭐 캠핑이라도 하고 뭐 이래 할 수 있겠는데, 야, 이거는 영상은 못 건졌지만 요거도 하나 건졌네요. 감사합니다.